장수하고 싶다면 꼭 먹어야 할 음식 일곱 가지. 일. 대추는 보이면 뺏어서라도 먹으세요. 우리 속담에 대추를 보고도 안 먹으면 늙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토마토는 토하도록 먹으세요. 유럽 속담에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삼. 감자는 감사하면서 드세요. 비타민씨와 철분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사. 사포닌은 몸에 좋으니 무조건 드세요. 홍삼, 영지버섯, 인삼 등은 몸의 기름기를 제거해주는 좋은 비누 역할을 합니다. 오. 바다의 작은 생물인 새우나 멸치는 똥까지 다 드세요. 육. 사과는 내 몸에 사과하면서 드세요. 사과와 친하면 의사와 멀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칠. 배는 내 배의 해독과 정화를 위해 드세요. 건강을 잃으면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